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것은 뭘 꾸며준다? 음, 명사를 꾸며준다. To부정사가 명사를 꾸며줄 때는 명사 뒤에 to부정사가 오게 되어 있어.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데, 요 to부정사가 나타내는 것은 결국에 요 명사에 대해서 what 명사, 어떤 명사냐에 대한 대답에서 요 what에 해당하는 요러한 명사, 얘가 요렇게 요런 관계가 만들어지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될 수 있고, 이 to부정사를 동사로 봤을 때 얘는 주어 역할을 하거나 동사 어, 목적어 역할을 하거나 또는 동격의 역할을 하거나 이런 관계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그 관계를 따지면서 한번 봅시다. I have a plan. 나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 뭐 할 계획이야? 여행할 계획이지. 자, 그러니까 what plan? 그지? What plan 이렇게 했을 때 여행할 계획 이렇게 되지. 어, 그것도 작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행을 하는 것은 누가 여행을 하는 거야? 내가 여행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여행을 하는 것은 하나의 계획인 거지. 그래서 이 두 개는 결국에 동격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니? 자, I want something. 나는 무언가를 원해. What something? What something? 어, 마실 무언가 이렇게 되지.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인데 얘를 얘를 동사로 한다면 주어는 누구야? I가 주어야. 그지? 그러면 something은 무슨 역할을 해? 목적어 역할을 한다. 그지? 어. It's time. 요거는 비인칭 주어고 뭐뭐 해야 할 때다 이런 얘기인데 what time? 어떤 시간? 작별 인사를 해야 할 시간. 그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말하는 것은 누가 말을 하는 거야? 화자가. 이 문장에는 안 나타났어. 내가 goodbye라고 말해야 할 때다. 요거는 엄밀하게 말하면 동격이라고 하기, 동격이라고 해도 되는데 동격이라고 하기보다는 저 시간 명사가 사실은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의 부사 역할을 하게 되는 부사 역할. 엄밀하게 말하면. 어. 자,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은 권리를 가지고 있어. 그지? 어떤 권리? What right? 행복할 권리. 그러면 누가 행복한데? 모든 사람이. 그럼 모든 사람이 행복한 게 뭔데? 권리. 결국에는 이 두 개는 equal. 이해가니? 어. 숙제. 어떤 숙제? 오늘 끝마칠 숙제. 맞나? 그런데 요 얘를 동사로 봤을 때는 숙제가 끝내, 숙제를 끝내? 숙제가 끝내, 숙제를 끝내. 어, 목적어 역할을 한다. Looking for someone. 누군가를 찾는데 어떤 누군가를 찾아? 한국에서 나를 가이드 해줄 누군가. 얘가 what someone to guide me in Korea. 그러면 가이드 해주는 건 누군데? 이 사람이 가이드 해주는 거네. 주어 동사 관계. 얘가 to lose, 이를 어떤 것. 그러면 얘는 어떤 관계야?
뭐를 잃어? 어떤 것을 잃는 거잖아. 목적어, 목적어. 자, 혼자 그것을 해. 누가? 그녀가 혼자 하는 거지, 그지? 그녀가 그것을 혼자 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할 수 있어? 용기라고 말할 수 있어. 그래서 동격. 이해가니? 어. 자, 주말 동안에 읽는 거 뭔데? 책. 읽을 책 되니 what book? 주말 동안에 읽을 책. 그러면 읽다와의 관계는 뭐야? 목적어 동사 관계. 이해가니? 음.